안녕하십니까, 네오비전의 이성진입니다. 오늘은 DWA 팔천팔백 삼백 와트의 이동식 포터블 앰프 무선 마이크 이 채널의 장치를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좋아지고 또 야외 활동을 하는 계절이 왔습니다. 야외 활동을 하게 되면 많은 인원들과 같이 행사에 참여하고 또 음향은 기본적으로 빠져서 안 됩니다. 또 마이크를 통해서 인원을 관리하고 또 체육대회 또는 다양한 어떤 행사들, 지자체 행사들, 학교의 행사들 많이 있죠. 그래서 관공서나 학교에서 DWA 팔천팔백 삼백 와트의 제품을 많이 구매하고 또 문의 또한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삼백 와트 중에서 가장 많이 저희가 판매되고 가장 인기가 많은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외관을 보시면 폴리카보네이트 또는 피씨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또한 바퀴 장착으로 인해서 우리 캐리어 타입으로 여행 갈 때 캐리어 여행 가방 많이 가지고 다니시죠? 그러한 타입의 장비로서 이동이 편리하고 또 선생님들 휴대가 간편하십니다. 또한 마이크는 핀 타입과 핸드형 타입 두 가지 채널로 저희가 이 채널로 제공하고요. 유선 마이크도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총 세 명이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스피커를 보시면 팔 인치의 제품의 유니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한 삼 점 오 인치의 고음 스피커로 트위터로 저희가 구성을 했기 때문에 고음과 저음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부드럽게 음색이, 음향이 나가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DW 팔천팔백의 기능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DWA 팔천팔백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커 면에서 이제 조종부로 제가 자리를 옮겼습니다. 자, 조종부로 자리를 옮기고 제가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제품은 이 채널 무선 마이크 장치, 그리고 앰프와 스피커가 올인원으로 된 휴대형 충전식 올인원 제품입니다. 이 제품 하나면 별도의 앰프가 필요 없고 또 스피커를 별도로 설치해야 되고 또 믹서를 설치해야 되고 하는 번거로움 없이 올인원 하나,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모델명은 DW 팔천팔백, 그리고 식별번호 이삼삼삼 칠팔이육, 조달가는 이백오만 이천 원입니다. 물론 부가세 포함 금액이고요. 제품의 특징은 이 채널의 송수신이 가능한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마이크 타입은 핸드형, 핀형 또는 이어넥 두 개를 고를 수 있고요. 엠피쓰리와 유에스비, 그리고 에프엠, 그리고 강사의 녹음이 유에스비에 저장되는 이런 알이씨 기능, 녹음 기능이죠. 또한 최신 버전의 블루투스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인원의 수신기와 앰프, 유에스비, 에스디 카드, 팔 인치 스피커 유니트와 삼 점 오 인치 고음 유니트까지 올인원으로 된 제품이고요. 보시면 aux 단자와 베이스, treble, 에코, 플레이어, 마스터 볼륨까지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수신부에서는 이 볼륨 조정하는 이 버튼들이 gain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는 천성적으로 적은 사람이 있고 천성적으로 큰 사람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음색과 음원을 조정해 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컨트롤 기능이 treble이라든가 이런 베이스, 어, 이런 또 컨트롤 기능을 통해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훈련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사이렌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 사이렌 기능을 통해서 우리 지자체에서 어떤 국가 재난 상황에 훈련을 한다든가 또는 민방위 훈련 같은 경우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디테일한 부분에 보시면 배터리 좌우로 들어가 있는데요. 좌우로 들어가는 배터리에 사용해서 우리가 지금 전원을 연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풀로 충전을 하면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충전을 하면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본체에 배터리가 얼마 정도 남아있는지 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통해서 풀이냐, 차징을 해야 되냐, 로우냐 이 단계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유선 마이크 장착을 함으로써 유선 마이크 콤보 단자입니다. 이 콤보 단자는 일반 우리 총알 단자도 가능하고요. 콤보 단자로 가능해서 어느 것이든지 호환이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유선 마이크와 마이크 두 개를 사용하면 총 세 개의 마이크를 사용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스피커, 트윈형 보조 스피커를 통해서 삼백 와트의 스피커를 더 하나 구축하신다면 이 스피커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해서 총 육백 와트의 출력을 가지고 행사를 좌우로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캐리어 타입으로 우리가 보시면 이 손잡이가 있죠. 이 손잡이를 통해서 쭉 뻗어서 이 바퀴를 통해서 우리가 이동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현재 십이 킬로그램입니다. 십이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우리가 캐리어 타입으로 여행용 기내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이크는 이렇게 핸드형 마이크와 또 제가 지금 지니고 있는, 어, 이 벨트팩형 마이크, 이렇게 두 개가 구성이 됩니다. 그런데 수요기관에 따라서 아, 우리는 핸드를 두 개 주세요 하면 핸드 두 개를 구성할 수 있고요. 아, 이 우리 belt pack 타입 하나는 뭐 ear neck을 쓰고 하나는 핀을 쓸 겁니다 해서 이러한 belt pack 타입으로 구성해 달라고 그러면 belt pack 타입으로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요거 충전하는 방식을 보면 여기 우리 과거에 오 핀짜리 스마트폰 꽂아서 충전하는 방식이 있고요. 어, 이 핀 마이크도 현재 보시면 이 차지라고 써 있죠. 요거를 통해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어떤 수요기관에서는요, 요구하는 사항들이 또 다릅니다. 우리는 관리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충전 cradle 타입으로 해달라 라고 했을 때는 유에이치에프 방식의 마이크 똑같이 핸드와 이런 belt pack 타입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 충전할 수 있는 충전 cradle 디엠피 백 씨라는 모델까지 저희가 구성해서 납품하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마이크의 용도와 선택에 따라서 우리가 충전 cradle을 통해서 딸까닥 충전을 할 것이냐, 아니면 오 핀짜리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을 할 거냐에 따라서 선택만 해주시면 저희가 고객이 원하는 니즈에 따라서 납품을 해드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핸드형 마이크를 켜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형 마이크를 켰습니다. 여기 지금 일 번이고 마이크 일 번이죠.
그리고 지금 두 번째 십칠 번에 제가 세팅을 해놓고 또 여기도 핀 마이크도 십칠 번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핸드형 마이크도 사용하고 이렇게 핀형 마이크, 지금 제가 이어넥으로 꼈죠. 예, 이어넥 마이크도 사용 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럼 소리가 얼마큼 나오는지 제가 한번 스피커면을 통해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테스트. 어, 지금 우리는 DWA 팔천팔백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또한 DWA 팔천팔백 어, 현재 벨트팩형 마이크를 통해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유선 마이크를 통해서도 같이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여기다가 유선 마이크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선이 있는 마이크를 유선 마이크라고 하죠. 예, 당사의 모델 하모즈 와이 오십이라는 어, 제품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콤보 단자죠. 이 순놈을 본체 앞놈에다가 이렇게 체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체결을 딱 하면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고요. 전원은 이제 온으로 해야겠죠. 자, 이렇게 유선 마이크를 꽂으니까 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네오비전의 유선 마이크를 연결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선 마이크도요, 보시면 여기 마이크 볼륨 단자가 있죠. 네, 볼륨을 올리면 이 마이크의 볼륨이 올라가고요. 줄이면 줄어듭니다. 그리고 이 마스터 볼륨은 전체적인 볼륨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음원을 출력해서 또한 마이크 볼륨을 올려서 전체적으로 소리를 키우고 싶다, 비율을 맞춰서 키우고 싶다 했을 때 마스터 볼륨을 통해서 키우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어, 지금 소리가 상당히 중음과 고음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남성의 목소리로서 저음이 좀 강한데요. 저음에서 깔아지지 않고 중음으로 살짝 올려줌으로써 고음의 역할까지 해주고 있죠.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제 마이크는 여기까지 저희가 성능을 봤고요. 이제 마이크의 성능 말고 이 제품이 다양한 멀티미디어 기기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멀티미디어 기기들 스마트폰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타블렛 피씨, 그 다음 노트북이 있겠죠. 근데 과거에는 선을 다 연결해서 억산자, 스테레오 선을 연결해서 소리를 냈다고 그러면 지금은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오비전의 모든 제품들은 블루투스를 활용해서 음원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블루투스를 활용한 음원 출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블루투스를 통해서 음원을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가 지금 제 스마트폰에 있는 단말기와 이 플레이어와 연결이 됐습니다. 제가 한번 소리를 틀어보죠. 예. 뭐 이런 종류의 이제 음악을 틀었다고 했을 때, 예, 소리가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가 실내 공간이라 제가 볼륨을 다 끝까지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음, 플레이어 라고 돼 있죠. 이 플레이어를 줄이면 지금 제가 외부 음원은 소리가 줄어들게 되고, 이거를 키우게 되면 외부 음원의 소리가 올라가게 되겠죠. 예. 자, 제가 이 상태에서 어, 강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강의를 할 거니까 배경음을 기본으로 해서 마이크를 들고 강의를 한다고 했을 때 어, 강사의 목소리가 이 정도의 비율로 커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플레이어의 음원은 좀 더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강사는 배경음을 나오게 하면서 자기의 음원을 저장할 수가 있겠죠. 또한 유에스비를 꽂으면 강사의 강의한 음성은 유에스비에 저장이 돼서 다음 수업에 다음 강의 때 재플레이함으로써 좀 더 좋은 퀄리티 있는 강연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에서 어, 소리가 어, 최대한 올렸을 때 한 팔에서 구까지 갔을 때 스피커에 찢어짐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밖에 나가서요, 제가 최대치 볼륨을 올려놓고 스피커에 어떤 찢어짐이나 스피커에 갈라짐이 있는지 없는지, 소리에 갈라짐이 있는지 없는지 저희 회사 옥상에서 제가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시죠. 자, 이제 밖으로 나왔는데요. 밖에서 시원시원하게 데모용 음원을 틀고 출력이 도대체 얼마큼 나오는지, 이 정도면 우리 행사가 가능한가 영상 속에서 판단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마이크를 켰고요. 어, 제 목소리가 나갑니다. 지금 볼륨은 보시면 알겠지만 마스터 볼륨이 지금 오 정도입니다. 오. 중간 정도 올려놓고 제가, 어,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데모용 음원을 하나 틀어놓고 출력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리가 얼마나 큰지 지금 야외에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볼륨을 오 단계에서요 십 단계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하울링이 생길까요? 지금 팔 단계이고요. 자, 십 단계입니다. 삼백 와트의 출력이 거짓없이 지금 음향이 출력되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요, 보시는 바와 같이 휴대용으로 만들어져 있고, 아, 이동이 편리하다는 게 특징이죠. 바퀴가 두 개 장착돼서 캐리어 타입으로 여행 갈 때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실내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무게는 배터리 포함해서 십이 킬로그램이고요. 사이즈는 삼백삼십, 사백팔십, 이백오십의 사이즈로 기내형 캐리어 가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제품을, 어, 마이크를 보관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 마이크 포켓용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 마이크를 꽂고 또한 벨트팩 마이크를 꽂고 보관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닫으면 가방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갑니다. 이 재질은 폴리카보네이트 또는 에이비에스 재질이기 때문에 상당히 견고하고 또 외부에 어떤 힘을 가해졌을 때 뽀개지거나 파손되지 않는 그러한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송수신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정도면 한 오 미터, 칠 미터, 아, 십 미터, 예, 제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가 한 이십 미터. 하나, 둘, 셋, 넷. 이십 미터까지 송수신이 잘 되고 있죠. 예, 제가 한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한 사십 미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야, 여기는 오십 미터입니다. 예, 제품과 저와의 거리가 한 오십 미터. 예, 더 가보겠습니다. 아, 칠십 미터. 예, 쭉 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십 미터를 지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가면 백 미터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백 미터까지 송수신이 아무런 어, 주파수의 지장 없이 끊김없이 잘 되고 있죠. 이 정도면 송수신이 참 잘 된다. 예, 조달청 품질이 우수한 제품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